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최고의 상품만을 소개하는 알리익스프레스 딜라이트 쇼핑입니다.
I want you on my rack. I want to make you ring.
오늘은 헤드셋에 대하여 소개합니다.
I want you to unwrap.
첫 번째로 Baseus Bowie H 일 아이 무선 블루투스 헤드폰입니다.
I want to pull your string. Bring me the next shiny new thing. Bring me the next shiny new thing.
컬러는 그린, 블랙, 화이트 세 가지 색상이 있고요.
Bring me the next shiny new thing.
Dual 고해상도 인증, 엘에이치디씨 오디오 decoding 되어 있네요. Baseus 쓰리디 몰입형 공간 음향을 제공하고 바이오 기술 다이어프램 마이너스 삼십팔 디비 active noise 제거 확실히 되네요. Baseus Smart Connect를 사용하면 음악, 비디오, 통화 등을 위해 장치 간에 전환할 수 있습니다.
You're stronger than you know. You, you'll never be alone.
블루투스 무선 유선 이중 연결 지원하는 좋은 제품입니다.
Just look inside where light is found.
두 번째는 Baseus GH 게이밍 무선 블루투스 헤드폰입니다. 컬러는 블랙, 화이트 두 가지 색상이 있고요. 마이크 over-ear 헤드폰 블루투스 무선 유선 알지비 헤드셋입니다. 엘에이치디씨 코덱과 고해상도 몰입형 삼 디 공간 음향 기술이 적용되었고요. 칠십 시간 긴 배터리 수명을 유지합니다. 세 번째는 Baseus H 일 프로 무선 블루투스 헤드폰입니다. 컬러는 블랙, 화이트 두 가지 색상이 있고요. 마이너스 사십팔 디비 active noise canceling, 블루투스 헤드셋, 고해상도 인증 적용되었고요. 무손실 오디오 및 초광역 주파수 오디오 품질로 실내 및 실외 주변 소음을 효과적으로 제거하여 방해 없이 음악을 즐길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Mpow H 십이 IPO 액티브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입니다. 컬러는 블랙, 핑크 두 가지 색상이 있고요. 재생 사십 시간 씨브이씨 팔 점 영 마이크 블루투스 오 점 영 무선 헤드셋, 마이크 포함 분리형 케이블 active noise canceling 적용되어 있고요. 비디오 게임용 휴대전화용 HiFi 헤드폰입니다. 다섯 번째는 Edifier 더블유에이치 구백오십 엔비 액티브 노이
Noise cancellation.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Edifier 더블유 팔백이십 엔비 플러스 고해상도 무선 active noise canceling 블루투스 헤드폰입니다. 컬러는 블랙, 아이보리, 블루 등 다섯 가지 색상이 있고요. 음악은 고해상도, 더 디테일, 더 넓은 사운드 스테이지 및 풍부한 감정으로 재현됩니다. 높은 비트 전송률 오디오 파일은 자연스럽고 완전한 거의 무손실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이상으로 블루투스 무선 헤드폰 여섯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는 더욱 알차고 좋은 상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딜라이트쇼핑 만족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